이 시간은 우리 사무엘 이야기의 마지막 그 클라이막스인지 anti-climax인지 15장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우리가 이 기사를 보면서 이제는 사울의 인생 전체를 보면서 사무엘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오늘 좀 생각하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후회하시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이제는 전투장이 아니라 사무엘의 집을 비추고 있습니다. 아마 사무엘은 자신의 집에서 아말렉 전쟁을 하고 있는 사울 그리고 그 이스라엘 군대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주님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laughs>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화가 나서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하나님이 이제 후회하신다. 니함티 후회하다. 이 장의 핵심 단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네요. 우리 하나님은 냉담한 하나님이 아니고 정적인 분이 아니고 또 서로 상호작용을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후회는 이 장의 마지막 단어가 또 되겠습니다. 사울이 불순종해서 나를 떠났다. 내 명령을 지키지 아니했다. 앞에 사울은 길갈에서 사울이 제사장 행세를 했을 때 왕이 어리석다고 탄식했는데 이제 여기서는 나를 따르지 않았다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사무엘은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아요. 반응이 짧은데 속에서 불이 났다. 지금 사무엘은 누구에게 화를 내고 있을까요? 하나님에게 화가 나는지, 사울에게 화가 나는지, 자기 자신에게 화가 나는지, 모두에게 화가 나는지, 도대체 무엇에 대해서 화가 나는지 우리가 상상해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화를 내는 일은 잘하는 거예요. 그죠? 속으로 이렇게 안에 담아두는 것보다 화를 내는 것은 아주 잘하는 일 같습니다. 어쨌든 사울의 마음속에 뭔가 용암이 끓어오르고 있는 이런 모습. 그래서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서 부르짖는지 우리는 지금 잘 모르고 있습니다. 하여간 돌아보면 사울은 자신의 인생에서 제일 어려운 일을 했거든요.
하나님 하라고 해서 다 했는데 이제 와서 하나님이 후회하신다고 하니까 사무엘은 정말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왜 밤새도록 주님께 부르짖었을까요? 이 시점에서 내레이터는 사울에 대해서 아무런 직접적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그는 사울이 하나님께 반역했다든가 죽을 죄를 지었다든가 폐위될 만하다고 말을 하지 않고 아무런 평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훈과 멜로드라마로 이념적 단순화 작업을 하고 있지 않다. 스턴버그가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스턴버그가 굉장히 미묘한 지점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미 이런 상황이 있으면 도덕적, 윤리적, 종교적 판단을 내려가지고 이놈 죽일 놈이다고 이야기를 할 텐데 지금 다들 후회하고 있고 화내고 있고 그리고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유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무엘은 무엇 때문에 밤새도록 신음하는가? 이 사건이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후회하실 정도의 사건인가? 사무엘은 왜 그렇게 화가 났는가? 이제 성경 이야기는 배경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것 같아요. 사울이 치루어야 했던 헤렘 전쟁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집행한 헤렘 전쟁과 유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호수아 여리고 전투는 이스라엘의 첫 헤렘 전쟁이었습니다. 그 헤렘 전쟁에서는 어떤 일이 있어야 됐죠? 이스라엘 군대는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라합 집안 외에는 전부 다 진멸해야 됐어요. 그리고 사실 그 명을 따라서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의 여리고 전쟁하고 사울의 아말렉 전쟁하고 이게 중첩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리고 전쟁 때 아간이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을 취했잖아요. 그 시날산 외투 한 벌이면 그때 뭐 파리 패션가의 그 최고의 외투일 수도 있고 아름다운 외투가 탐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은 200세겔과 또 50세겔의 금덩어리 하나를 보고 탐내어 하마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여호수아 이 사건을 보니까 사울이 지금 아간하고 똑같은 범죄를 저질렀구나. 우리는 굉장히 단순한 탐내었다, 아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심각한 범죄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드디어 알 수 있을 것 같고, 아간이 그 온 집안과 함께 이렇게 멸절되었다고 하면 사울도 하나님의 공의의 잣대는 동일하니까 이 동일한 심판에서 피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과 사울이 드디어 길갈에서 만나게 되는데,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고, 그래서 사울이 갈멜에 이르렀는데, 그러니까 갈멜에 어떻게 왔죠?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사무엘에게 말씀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사울이 갈멜에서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다. 여기에 있는 갈멜은 시내 광야에서 헤브론을 거쳐서 유다 산지로 올라오는 그 갈멜이죠. 그 갈멜에는 우물도 있고 또 군사들이 쉬기 좋은 곳이고 기념비까지 성전 기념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고대 근동아시아에서 광개토 태왕도 그렇고 다 성전하고 나면 기념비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평가를 내레이터가 하고 있지 않는데, 이 길갈이 중요하죠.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운 곳이고, 길갈은 사울이 블레셋과의 첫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먼저 제사를 드려서 왕조를 이룬 곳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울의 첫 번째 결정적 불순종의 장소가 다시 한 번 더 나타나네요. 그럼 첫 번째 결정적 실수를 한 이후에 인생에 똑같은 실수가 두 번 반복되는 것. 처음은 용서가 되는데 똑같은 죄를 지으면 아, 이 사람이 이게 반복적이고 습관적이구나 하는 이런 느낌을 갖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은 첫 번째 불순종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두 번째 잘못에 있어서도 자신의 잘못을 진솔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며 변화되어 왕국을 안전하게 세워갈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질문. 하나님은 어쨌든 회개하면 받아주시는 분이시니까 드디어 이제 만났는데, 사무엘을 길갈에서 만났는데 아마 분위기는 굉장히 어색했을 것 같아요. 또 싸늘했을 것 같고. 사울은 사무엘의 표정을 보는 순간 움칫했을 것 같고, 그래서 사무엘이 말을 꺼내기도 전에 먼저 문안하고 축복하죠. 뭔가 감추어야 하는 사람은 너무 반가운 체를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인가 봐요. 후켈만이 관찰한 바처럼 여호와께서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축복 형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묻지도 않는데 내가 여호와의 명령 다 행했다. 이제 이때 사울의 목소리는 어떠했을까? 사울이 우리가 이제 누구든지 참 일을 잘 하고 나면 우리의 목소리는 꽉 차게 말을 할 텐데 이 사울의 목소리가 이때 꽉 찬 목소리였을까? 뭔가 빈말 같은 말이었을까? 전날 밤에 주님은 사무엘에게 사울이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했다고 분명히 말씀했는데 사울은 내가 행했다고 하니까 내가 행했다는 내가 완수했다 하키모티가 되겠습니다. 자랑기도 있는 것 같고 우기는 것 같고 의도적으로 지금 벌써 왜곡하고 있는 것 같고 사실에 대해서 뭔가 이제 분치를 하고 있는, 게다가 또 순진한 체까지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좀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사무엘이 이제 바로 헤딩하고 들어가지 않고 사무엘도 이제 완수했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떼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떼의 소리가 어쩌미 된 것입니까? 핵심을 찌르죠. 이 두 행이 식구로 던져지고 있습니다. 양떼의 소리, 소떼의 소리, 작은 짐승의 울음소리와 큰 짐승의 울음소리. 이게 어찌 된 것입니까? 이렇게 이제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이런 질문을 던지면 빨리 진솔하게 대답을 해달라는 것인데, 사울은 이제 또 사무엘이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고, 아, 그것은 무리가 자신이 가져왔는데 이제 남에게 blame shift를 해야 되죠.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해서 좋은 것 남겼다. 나머지 우리가 전부 진멸했습니다. 액센트는 우리가 전부 진멸했어요. 나머지는 전부 진멸했어요. 이렇게 말을 했겠죠. 사울의 첫 대답이 독특한 것 같아요.
먼저 그들이 아말렉인에게서 끌어왔다고 할 때 그들이 누구냐? 그리고 끌어왔다는 동사도 없잖아요. 그죠? 끌어왔다는 작은 글로 쓴 걸 보면 우리가 집어넣은 것인데 동사 그들은 바로 이제 2행, 3행으로 넘어가니까 백성이다. 사울은 백성을 말하지도 않고, 그 사람들이 끌고 왔는데 숨을 돌린 이후에 백성들이 이제 끌고 왔다. 백성들 뒤에 숨고 있는 그 원죄는 결국 자기 죄를 남에게 전가하는 거죠. 그리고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께, 왜 나의 하나님도 아니고 우리의 하나님도 아니고 당신의, 그 사울은 이미 마음속에 하나님하고 어떤 굉장한 거리감을 가지는 것 같아요. 그 사울의 죄 가운데 가장 심각한 것은 아각왕을 살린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짐승들 주제를 먼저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은 제사용이다. 자신의 이제 문제를 자꾸 미화시키고 있는, 실제는 탐욕인데 포장은 경건으로 싸고 있는, 그래서 가장 좋은 것들을 남겼다는 사건을 계속해서 축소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머지는 다 진멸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이 잘못했고 나는 바로 했다. 이제 백성들 때문에 내가 잘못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다시 잠깐만, 잠깐만, 드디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주신 말씀을 전하죠. 주님이 주신 말씀이다. 스탑 하라고 말해요. 이제 변명 그만하라. 그러니까 사울은 깜짝 놀랐겠죠. 지금까지 사무엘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둘러댔는데 사무엘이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